큐슈 신칸센이랑 산요 신칸센, 도카이도 신칸센은 수화물 규제가 있습니다. 수화물의 세변의 길이가 160cm 이상이면 특대 수화물로 취급돼서 추가 요금을 내고 별도로 지정된 공간에만 짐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좀 큰 짐을 들고 신칸센 타면 진행 방향 맨 뒤쪽에 빈 공간에 짐을 보관할 수 있었는데 이 공간이 유료화되면서 여기를 쓸 수 없게 됐습니다. 기내용 캐리어 같은 경우는 신칸센 좌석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냥 자리에 둘 수도 있고 위쪽 선반에 올려도 되지만 캐리어가 좀 크면 확실히 불편해집니다. 보통 캐리어 크기가 기내용은 20인치, 위탁 수화물로 보내는 큰 거는 28인치 정도 되는데 신칸센은 위쪽 선반에 28인치짜리도 올릴 수 있기는 합니다. 그런데 좀 불안해 보이기는 할 거예요. 이게 떨어지면 누군가가 다치고 그 손해배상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뭐 정말 큰 돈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. 특급 열차도 일부 차량은 짐 보관하는 자리가 있기는 한데 짐 보관하는 공간이 많지는 않습니다. 짐이 좀 크다면 열차 탈 때 최대한 빨리 타고 좌석 지정할 때도 진행 방향 맨 뒤쪽으로 해야지 맨 뒷자리에 빈 공간을 이용하는 데 좀 더 편합니다.